네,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1학년 2024년도 10월달 학력평가 38번 문장 삽입 유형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제시글이 도대체 1, 2, 3, 4, 5번 중에 어디에 들어가겠느냐 그거 푸는 거죠. 자, 먼저 제시글을 꼼꼼히 한번 볼게요. 이 탈선한 열차가 어디에 있었을지 힌트가 이 안에 있습니다. Instead. 자, instead가 나왔네. 끊고 뭐뭐 대신에. 자, 그러니까 요것도 however와 비슷한 겁니다. 앞의 내용과 반대로 대신에. 자, they에다 네모 박스 치세요. 빠밤. 그들은 또는 그것들은 도대체 they가 가리키는 바가 무엇입니까? 자, they가 가리키는 바를 찾아야겠죠? 자, 그 가리키는 바 뒤에 나왔겠죠? 대신에 이것들은 look for 찾습니다. 뭐를 찾느냐? evidence, 증거네요. 끊고. 증거를 찾습니다. 얘네들은요, 증거를 찾는데요. 왜 찾느냐? to부정사하기 위하여. 자, 부사적 용법이죠. make sure는 확실하다. 확실히 하다. 확실히 하기 위해서 무엇을? 다음과 같은 것을 명사절 접속사고요. 자, 여기 사이코라는 말이 보이죠? 예, 사이코는 심리학적인 거예요. 사이코가 다 들어가면 자, 심리학적, 즉 정신적, 심리학적이라고 그럴게요. 심리학적 우리는 그런 아이디어가 개념이 자, 굳건하게 firm은 나중에 우리 형용사 배운 적 있죠? 굳건하게, 굳건하게 based 기반을 두었는지를 확실히 하기 위한 증거를 찾습니다. 자, be based죠? 예, 기반을 두다. 우리 이런 심리학적인 개념들, 우리 인간의 행동에 대해서 다루는 이런 심리학적인 그런 개념들이 분명하게 기반을 두었는지를 하기 위해서 증거를 찾는다고 합니다. 끊고. 그리고 자, 뿐만 아니라 뭐가 아니라 여기서 보면요. 여기 based가 보이죠? 요 동사와 derived가 지금 병렬 연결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굳건하게 기반을 두는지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 증거를 찾는 것이고 not just 단지 뭐뭐가 아니라 derive from은 뭐뭐로부터 뭐 유래되다 그 뜻이죠. 이거 꼭 알아야 됩니다. 뭐뭐로부터 유래되다. 선생님, 유래되다가 뭐예요? come from 하세요. 그럼 어디서부터 왔다. 어디 출신이다. 어디서 온 게 아니라 generally 일반적으로 held 되는 belief죠. 그러니까 held가 여기 pp요. held는 원래 잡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손에 쥐고 있다, 뭔가 갖고 있다, 받아들이다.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또는 뭔가 믿고 있다 이런 거죠. 뭔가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믿고 있는 그러한 신념이나 또는 가정들, 가정들로부터 온 게 아니라 분명한 기반을 두기 위해서 증거를 찾는다. 자, 이게 도대체 뭔 소리야 이게 할 텐데요. 아무튼 그냥 떠돌아다니는 신념이나 가정이 아니라 증거 찾는데 증거. 여기다가 형광펜 치겠습니다. 자, 얘네들은 아무튼 빨간색으로 칠게. 슉. 증거를 열심히 찾는데 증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나 봐. 자, 그 정도만 하고 가보겠습니다. 그럼. 자, 이렇게 시작되네요. The common accounts of human nature. 자, common은 흔한. 아이고, 슉. 자, common은 뭐 공통 이런 뜻도 있지만 흔한, 평범한. Accounts가 여러분 설명이란 뜻입니다. 꼭 아셔야 됩니다. 이거 잘 나와요. 설명. 자, 인간 본성이죠. Human nature. 인간 본성에 대한 아하 흔한 설명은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자, 이 that은요 주격 관계 대명사죠. 바로 동사가 나온 걸로 봐서 그럼 선행사가 nature일까요? accounts일까요? 자, 어떻게 보느냐? 바로 관계대명사 동사의 수일치를 봐야 되는데 왜 s가 안 붙었죠? 복수란 얘기니까 accounts가 되겠죠. Float는 떠다니다. 떠돌아다니다. 우리 강 위에 물 위에 떠 있는 걸 생각해 보세요. 떠다니다. 자, 어디로? 우리 사회에서 주변을 떠돌아 다니는 그러한 흔한 설명은 자, 복수였기 때문에 여기도 동사네요. 복수죠. 뭐냐면 generally 일반적으로 mixture 혼합입니다. 혼합. 짬뽕이야, 짬뽕. 뭐의 혼합이냐? 자, 1번 가정들. 아, 사회에서 돌아다니는 아, 인간은 이렇게 행동하는 거야. 인간의 본성은 이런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가정들의 짬뽕이거나 두 번째, tale, 이야기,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의 짬뽕이거나 세 번째, 때때로. 자, plain은 여러분 plain 요구르트 아시죠? 맛대가리 없는, 아니, 맛대가리 없는 거 아니고, 아니, 저기, 그냥 맛이 그냥 평범하잖아요? 자, 이게 아주 그냥 평범한 이런 뜻이도 되고, 아주 분명한 이런 뜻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즉, 이제 뭐, 양념이랄까? 뭔가 다른 맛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런 맛을 첨가하지 않은 거죠. 그게 힌트예요. 그러니까 분명해지고요. 순진한 것도 되는 겁니다. 숨김없는 것도 되는 거예요. Plain 요구르트 보세요. 아무것도 안 섞었잖아요. 그러니까 깨끗하고 순전하고 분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숨김없는 순진한으로 보겠습니다. 순진한. 깨끗한 거야. 백치야, 백치. 그러니까 깨끗한 silliness, 어리석음이죠. 그러니까 완전 순전 무근한 그런 뭐더라, 그런 어리석음?
그러한 어리석음, 이야기, 그런 가정들의 짬뽕이다. 한마디로 지금 사회에서 떠돌아다니는 인간 본성에 대한 얘기는 믿을 수 있다, 믿을 수 없다? 그냥 가정이고 떠돌아가는 거고 어리석음 그 자체다 그 얘기죠. 하지만 그러나 삼각기호 치세요. 빠밤. 자, however 뒤는 항상 중요하죠. 자, 꼼꼼히 보겠습니다. psychology죠. 이거 psycho 있었죠. 심리학은 different, 다르답니다. 빠밤. 아하, 앞의 내용과 다르대. 자, 인간 본성에 대한 설명을 아하, 지금 사회에서는 엉망진창 바보 같은 이 어리석음으로 어리석은 걸로 얘기하지만 심리학은 그렇지 않은가 봐. 그것은 동글뱅이 심리학이겠죠. 심리학은 branch of science. 과학의 한 종류입니다. 분야입니다. branch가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과학의 한 분야이고 어떤 과학이냐면 어떤 분야를 지금 설명해 주는지 얘기해 줍니다. 어떤 과학의 한 분야인지가 슉. 자, 우리 관계대명사고요. 가로 닫고. 자, be devoted to죠. devote는 우리 헌신 삼총사에도 있는데 뭐뭐를 헌신하다, 전념하다. 수동태니까 뭐뭐에 헌신하다. 자, 헌신 옛날 신발 아니에요? <laughs> 헌신하다, 전념하다. 자, 나중에 이거 헌신 삼총사 알려드릴게요. attribute to가 있고 있어요. 자, 뭐에 헌신하느냐? 자, to가 전치사의 to라는 걸 알 수 있죠. ing 붙었잖아요. 인간을 이해하는 것에 전념한 이러한 과학의 분야가 바로 뭐다? 심리학이다. 빠밤. 자, 이제 글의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주인공이 뭐예요? 심리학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근데 그게 뭔지 어떻게 인간을 이해하려고 작정하느냐, 어떻게 진심으로 전념하고 있느냐, 이 진심이야. 인간을 이해하려고 하는 바가 땡땡으로 이제 설명해 줄게요. 자, how 어떻게, 그리고 왜 우리가 행동하는지 끊고 뭐 할 때. 우리가 do, 우리가 행동할 때, 이거 왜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지 인간의 행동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요. 또, and죠. 여기 접속사. 그리고 왜 우리가 이런 사물을, things를 보는지 우리가 할 때. 또, 그리고 여기 and를 써줬네. 여기는 친절하게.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interact with는 상호작용하자. interact with는 상호작용하다. 자, 누구와 상호작용하느냐? One another죠? One another는 서로 서로. 참고로 one another는 셋 이상일 때 써요. 둘일 때는 이 말 안 쓰죠? Each other고요. 둘일 때는 each other.
자, 이건 둘일 때. 셋일 때는 one other. 그러니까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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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보는지, 어떻게 행동하는지, 왜 행동하는지 이러한 것들을 깊이 연구하고 따져보는 게 바로 무슨 학문이다? 심리학이다. The key word, 여기에서 그 심리학에서 핵심 word는 바로 뭐다? 과학이다. 빠밤. 과학 나왔네. 심리학의 핵심이 뭐다? 과학이다. 형광펜 치세요. 심리학의 핵심은 과학이군요. 굉장히 과학적인가 봐, 심리학이. 자, 그럼 조금 더 가봅시다. 어떻게 과학인지. Psychologist. 자, 사이코를 연구하시는 분들이죠. 심리학자들. 자, 우리 심리학자 분들은 don't depend on, 의존하지 않습니다. 의존하다. 무엇을 의존하지 않느냐? 1번, 의견들. 2번, hearsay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 그러니까 hear는 듣는 거고요. 말하는 바가 듣는 거니까 이건 루머와 같은 말입니다. 소문, rumor. 소문, 풍문 같은 것들. 이런 것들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또는 generally, 일반적으로 accepted, 받아들여지는 관점. 3번. 자, 받아들여지는 accepted 되는, 수용되는 그런 관점도 의존하지 않습니다. 사회에 있어서. 그 당시에 사회에 있는 그러한 일반적인 관점도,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관점도 의존하지 않고 even 또는 심지어 어떠한 의견들조차에도 의견이죠. 자, considered 한 의견입니다. 굉장히 숙고한 거죠. consider는 이제 여기고 생각하고 think이라는 뜻이니까 오랫동안 생각한 거니까 숙고했다고 할게요. 숙고하는, 그러니까 숙고한. Deep thinker. Thinker가 이제 사상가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deep thinker니까 심오한 사상가라고 그럴게요. 와. 이런 사상가들의 그러한 아주 오래된, 오래 묵은 그런 의견들조차도 뭐 하지 않는다? 의존하지 않는다. 이런 거 남들이 하는 말들, 의견들 이런 거 의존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뭐가 아니기 때문에? Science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죠. 그럼 과학이 아니잖아요. 의견이니까. 그쵸? Science가 아니기 때문에 의존하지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In addition to 뭐뭐에 더하여. 자, 뭔가에 플러스 하는 거죠? 더하여. 여기 나왔네. This evidence-based approach다. 내용 파셔야죠. This 명사 나왔잖아요. 그죠?
특히 this가 핵심이죠. 이러한 과학, 이러한 증거에 기반을 둔 접근이라고 했을 때 이러한이라는 게 this가 가리키는 게 뭡니까? 이러한 접근이 뭐예요? 이러한 접근 얘기를 한 적 있나요? 바로 그거죠. 바로 요거죠. 요. 여기가 보이나요? 요거. Evidence를 찾는다며. 그러니까 요 they도 누군지 나왔다. 이 they는 누구죠? Psychologist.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이 사람들. 여기가 they죠? 아하. 자, 그러니까 이 심리학자들, 이게 심리학자들입니다. 이 심리학자들은 증거를 그렇게 찾는 거예요. 심리학적 개념이 분명한 기반을 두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믿어지는 신념이라든가 가정 따위가 아니라 증거, 증거, 과학적인 증거를 그래서 찾는 거다. 바로 이와 같은, 그러니까 정답이 4번이 있네요. 더해서 이러한 this라는 게 바로 그 증거겠죠. 이러한 증거에 기반한 approach가 바로 이거죠. 자, 이렇게 표시할게. 쇽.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증거에 기반한 approach에 대하여 끊고, 자, 우리 심리학은 다룹니다. deal with 다루다, 처리하다. 뭐를 다루냐? fundamental한 아주 근본적인 프로세스는 과정이죠. 과정과 절차를, 과정과 원리를 찾습니다. 어떤 과정과 원리냐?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슉. 자, generate는 만들어내는 거죠. 자, 우리 동사입니다. 자, 여기 복수, 선행사 복수니까요. 만들어내는. 우리의 풍부한, rich는 부자가 아니에요. 풍부한. 우리의 풍부한 문학적, 그리고 사회적 다양성, diversity, 다양성. 다양성을 만들어내고 끌어내는 그러한 근본적인 원리를 다루는 게 뭐다? 심리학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심리학에 대한 심리학의 특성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뭐뭐뿐만 아니라. 참고로 이 as well as는요, 뒤부터 해석하는 게 좋죠. 원래 이렇게 B as well as 해버리면 A뿐만 아니라 뒤죠. A뿐만 아니라 라짜입니다. 죄송합니다. B다. 그러니까 뒤부터 해석하는 게 좋아요. 솔직히. 자, those는 요 앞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인간, human being, 인류가 인간들이죠. 자, 인간들에 의해서 공유된 이러한 관점, 과정, 이런 근본적인 원리뿐만 아니라, 이러한 더 풍부한 문화적, 사회적 이런 다양성을 만들어내는 이러한 과정을 다루는 게 뭐다? 심리학이다. 자, 이러한 것들이 바로 what it is all about, 모든 거다. 이런 현대 심리학의 모든 거다. 모든 것.
아, 현대 심리학은 바로 이런 거군요. 자, 이렇게 해서 이 글은 심리학에 대한 이야기인데 심리학이 한마디로 뭐에 기반을 두고 있는 그다? 증거를 기반으로 하는 학문이더라. 그래서 증거를 기반하는 한 approach를 얘네들이 한다. 그 얘기였습니다. 자, 정답은요, 4번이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 再见.